김 사장님, 제가 진짜 금방 드릴게요. 지금까지 기한 잘 지켰잖아요. 이렇게 위압감 조성하시면 안 되죠. 지금 이 상황에서 이분들을 대동해서 찾아오는 건 <laughs> 이게 위압감 조성 아니라 뭔가요? 그리고 여기 CCTV 다 있는 거 아시죠? 이봐요, 김 사장님. 아니, 이건 아니지. 내가 꼬박꼬박 원금 다 갚고 이번 한 번만 좀 미뤄달라고 말한 건데 이런 식으로 나오면 내가 어떻게 갚을 수 있겠어? 응? 안 그래? 제가 진짜 이번 주까지 꼭 이자까지 해서 어떻게든 갚을게요. 다음 주 수급만 되면 김 사장님 돈 진짜 꼭 갚을 수가 있어요. 아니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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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 사장님, 우리 사이 이런 관계 아니잖아요. 내가 씨발 이자 두 배에서 줄게. 어? 주면 되잖아. 내가 구할 수 있어. 한 번만 믿어줘요. 김 사장님.